새해부터 에너지 분야에 한파가 불어닥쳤습니다. 대왕고래 프로젝트 예산이 거의 전액 삭감된 데 이어 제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상 대형 원전 세 기 건설 계획이 두 기로 줄어들 위기에 처했습니다. 모두 에너지에 정치가 개입하면서 벌어진 일인데요. 에너지는 왜 정치화된 걸까요? 그리고 에너지를 정치와 분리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동해드림은 애정분리에 대해 경제산업부 김민우 기자와 함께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제산업부 최상현 기자입니다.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원전만큼 정치적 흐름에 좌우되어 발전원이 있을까 싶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탈원전 정책을 추진하면서 이천십칠 년 고리 일 호기 원전을 영구 정지했고요. 이어 건설 중이던 신한울 삼, 사 호기 원전도 백지화했습니다. 신한울 삼, 사 호기는 지난해 시월 첫 삽을 떴습니다. 전설이 재개될 수 있었던 원인은 윤석열 정부, 즉 친원전 정권으로 바뀌고 나서야 건설 계획이 다시 정상화됐던 겁니다. 원전을 반대하는 측에서는 태양광이나 풍력과 같은 신재생 에너지를 적극 지지합니다. 하지만 화력발전소를 더 지어야 한다 라고 주장하는 정당은 없는데요. 여당과 야당 모두 국제적인 트렌드에 따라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달성해야 한다는 관점은 똑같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떤 부분에서 다르기 때문에 이런 관점 차이, 발전원에 대한 입장 차이가 나타난 걸까요?
여기서 알이백과 씨에프이라는 개념이 나오는데요. 알이백은 더 클라이밋 그룹이 주도하는 글로벌 캠페인으로 이천오십 년까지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의 백 퍼센트를 재생가능 에너지로 전환하자는 겁니다. 예, 하지만 이 태양광이나 풍력과 같은 신재생 에너지는 날씨나 시간에 따라서 이 발전량 편차가 크다는 한계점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폭넓게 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에너지원을 쓰자는 게 씨에프이입니다. 이 원전이나 수소 발전, 탄소 포집 등도 인정하자는 건데요. 국제에너지기구와 우리나라가 함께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원전을 미래 에너지원으로 인정할 것이냐 인정하지 않을 것이냐가 왜 정치적 이슈가 되는 걸까요? 표면적으로는 안정성, 안정성을 강조하지만 속내를 살펴보면 에너지 설비 건설이 지역의 자금, 돈줄과 연결돼 있기 때문입니다. 원자력 발전소는 주로 경상도 지역에 집중돼 있습니다. 반면 태양광 설비는 일조량이 풍부하고 평지가 많은 전라도 지역에 주로 분포돼 있고요. 풍력은 강원과 경북, 전남, 제주 등에 고루 분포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새로운 발전소를 건설하는 데는 막대한 비용이 소요됩니다. 국내 최대 태양광 사업인 태안 안면 클린 에너지를 예로 들면요, 삼백 메가와트 설비에 사업비 오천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이번에 정부가 제시한 전기본 조정안에서 원전을 줄이는 대신 태양광 신규 설비를 이 점 사 기가와트 늘리자고 제안했는데요. 이 설비량을 돈으로 환산하면 지역에 사조 원이 넘는 사업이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호남의 지역 기반을 둔 야당으로선 태양광을 좋아할 이유가 충분한 거죠. 김민우 기자, 그런데 탄핵 정국으로 들어서면서 다시 탈원전 정책이 길을 펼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요. 어떤가요?
이 야당은 그동안 이 전기본 국회 보고 보이콧을 계속해왔는데요. 이 원전 비율이 너무 높다는 이유였습니다. 이 전기본은 국회 의결이나 심의가 필요하진 않지만 이 확정하려면은 이 보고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예 보고를 받지 않는 식으로 대응하고 이 물밑에서는 조정을 요구해온 겁니다. 결국 정부가 원전 비중이 줄이겠다고 백기를 들면서 원전업계도 다시 긴장하고 있는 겁니다. 탈원전 당시 두산 에너빌리티를 비롯한 이런 대기업도 타격이 컸지만 각종 기자재를 대는 원전 중소기업은 그야말로 괴멸 위기에 몰렸었거든요.
사실 전기본을 보면 원전 비율이 높아지는 것도 있지만 재생에너지 비율은 그보다 더 훨씬 높아지게 되어 있거든요. 그럼에도 이제 원전이 너무 많다라고 얘기했던 거는 여기서 제시하는 것보다 더 많은 재생에너지가 필요하다라는 어떤 당적인 공감대, 지역적인 공감대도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 원전산업지원법이나 고준위 특별법 같은 관련 법들도 여전히 공전 상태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고준위 특별법 같은 경우에는 지난 이십일 대 국회에서 여야가 용량 문제를 두고 부딪히다가 임기 만료로 자동 폐기됐습니다. 원전 수명을 연장하는 계속 운전을 이 방폐장 저장 용량에 포함시킬 거냐, 아니면 안 시킬 거냐로 이제 여야 간 의견 차이가 있었습니다. 현재 고준위 방폐물은 원전 안에 임시 적치되어 있는데요. 용량이 한계에 다다른 상황이라서 특별법 통과가 절실한 상황입니다. 이 원전산업지원법은 앞서 말씀드린 원전의 정치화에 대응하기 위한 법입니다. 이 원전 산업에 대한 지원을 법으로 규정해서 어떤 정권이 들어서든 이런 생태계 안정을 담보하자는 내용인데요. 이 역시 여소야대 국회에서 제대로 논의되지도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원전산업지원법 그리고 고준위 특별법 관련된 이제 리포트를 만들었었는데요. 그 리포트를 만드는 과정에 전문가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다들 신재생 에너지와 원전이 어느 한쪽을 선택하고 어느 다른 쪽은 버릴 수 있는 그런 취사 선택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우리나라는 땅덩어리가 좀 좁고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늘리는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한반도 안에서만 전력을 생산하고 한반도 안에서만 소비하기 때문에 이런 상태를 거의 전력섬이라고 부르는데요. 남는 전기를 다른 나라에 팔거나 혹은 부족한 전기를 다른 나라로부터 들여오거나 이렇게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북한의 전기를 사오거나 팔 수는 또 없잖아요, 이제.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생산한 전기를 우리 다 쓰던가 아니면 그거를 저장하던가 해야 되는데 이 저장하는 게 굉장히 또 문제가 많거든요. 보통 양수발전, 물을 모아놨다가 그거를 배출하는 방식으로 이제 전기를 저장하는 이에스에스 방식을 많이 사용하는데 이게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식의 이에스에스를 연구하고 있어요. 사실은 그거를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전기적인 배터리로 하면 어, 일 기가와트에 거의 뭐 수조 원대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감당할 수 없는 규모거든요. 저도 전력업계 취재하면서 알게 된 건데 전력이라는 게 딱 주파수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들어와도 안 되고 전기 전력 계통에 너무 적게 들어와도 안 된다는 거예요. 두 경우 모두 정전을 유발할 수 있다는 거죠. 아시다시피 태양광 발전 같은 경우에는 기온이 좀 따뜻하고 보통 이십 도 전후 그리고 일조량이 많을 때 전기가 많이 생산되고요. 반대로 밤에는 태양이 없으니까 전기가 생산되지 않겠죠. 풍력도 마찬가지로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전력이 활발하게 생산되지만 바람이 불지 않을 때는 생산량이 뚝 떨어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 생산량과 최저 생산량 간의 어떤 편차가 클 수밖에 없는데, 이 부담이 신재생에너지를 확대할수록 더 커져갈 수밖에 없는 게 구조적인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저전력으로서, 베이스가 되는 전력으로서 우리가 석탄화력 발전소가 있었고 엘엔지 발전소가 있고 원전이 있거든요. 근데 엘엔지 발전이나 석탄 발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앞으로는 또 없애야 되는 발전원이라고 다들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게 계획이 나아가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남는 기저전력은 원전밖에 없게 되는 건데, 이 원전을 아예 없애고 백 퍼센트 생재생으로 가자 라고 하는 게 현실적으로 실현 가능한 나라에서는 굉장히 바람직한 방법이겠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번 전기본을 보면요, 원자력 발전은 이천이십삼 년에 이십사 점 칠 기가와트에서 이천삼십팔 년 삼십일 점 칠 기가와트로 늘리기로 했습니다. 이게 이제 필요한 최소한의 기저전력이라는 거죠. 반면에 재생에너지는 조금 도전적인 목표긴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기준 이십삼 기가와트에서 삼십팔 년 백이십 기가와트로 한 여섯 배 가까이 늘리겠다는 목표를 제시했었거든요. 지금의 정부가 친원전 정책을 펴면서 재생에너지를 배제하고 원전만 추구한다. 이거는 또 어떻게 보면 사실과 조금 다른 거죠. 이제 오히려 재생에너지 확대에 맞춰서 기저전력을 최소한치를 보충해 나간다 라고 보는 게 맞겠고요. 원전 관련해서 오늘 김민우 기자는 계속운전 관련한 얘기도 아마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이 있나요?
원전이 노후화될 경우 이제 수명을 연장한다. 이게 이제 계속 운전의 핵심인데요. 통상 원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명이 한 삼십 년에서 사십 년 정도로 설계가 되는데, 미국이나 일본 그리고 프랑스, 영국은 이제 뭐 짧게는 이십 년, 많게는 이제 안전성 검사만 걸치면은 더 그 이상으로 이제 연장도 하는 걸 지금 운영 중인데, 우리나라는 지난해 이제 정부에서 미국과 마찬가지로 이십 년까지 늘릴 방안을 추진하고 있었지만, 뭐 최근 탄핵 정국에 이제 휘말리면서 좀 제동이 걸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이게 십 년에서 이십 년으로 늘려야 된 이유가 계속 운전을 하기 위한 설비 보강을 하는데도 일정한 기간이 필요하고 또 뭐 인허가 절차도 상당히 있으니까 우리나라 원안위가 또 굉장히 꼼꼼하게 이런 안전점을 검증을 하기 때문에 인허가에 상당한 시간이 걸리잖아요.
맞습니다.
그렇게 하면 한 칠 년 정도 걸린다고 했었었나요?
통상 그 정도 <clears throat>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십 년마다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그 기간에 칠 년이 걸리는, 이거 어떻게 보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볼 수도 있는데, 그런 상황 때문에 좀 계속 운전이 지속되기 어려워서 일부 원전 같은 경우에는 뭐 정치적 이유도 있지만 계속 운전을 못하고 그냥 가동 중단된 다음에 지금 다시 추진하고 있는 원전들도 있죠.
맞습니다. 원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소위 말해서 계속 운전 이제 승인 날 경우에는 원전의 수명도 늘리고 전기료도 이제 저희가 훨씬 더 저렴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고요.
뭐 오늘 국회에서도 관련해가지고 많은 목소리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분들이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우리는 이걸 가격으로 봐야 된다. 에너지 가격은 웬만하면 국민들한테는 낮은 게 좋다. 대신 합리적으로 한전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전력 관련 회사들이 부담을 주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경제성 있게 우리가 이 에너지를 뽑아내는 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원전은 그런 측면에서 이제 전력 생산 단가가 굉장히 저렴한 전원이고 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전원이기도 하고요. 물론 이제 태양광이나 풍력도 일정 수준 이상의 이제 운영 기간이 담보되게 되면 상당한 경제성을 뽑아내지만 지리적으로나 위치적, 입지적으로 좀 제한이 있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앞으로 무탄소 전환이라는 이런 국제적인 트렌드를 부응하면서 에너지 가격은 지금이랑 비슷하게 혹은 지금보다 더 낮게 뽑아낼 수 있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 과정에서 사실 그런 경제성을 제외하고 정치적 이슈라는 문제가 개입하면 좀 차원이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이제 정치적인 이슈로 가게 되면 이게 바람직하다 바람직하지 않다라기보다는 뭐 친원전이 좋다 탈원전이 좋다 이게 아니라 어, 누가 누굴 이긴다 진다 약간 이런 방식으로 이제 보통 어, 논리가 흘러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원전이야말로 굉장히 어, 탈정치화가 필요한 그런 에너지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금을 받는 가스공사나 한국전력공사 측에서는 이렇게 올렸지만 여전히 부족하다라는 지적이 있는데요.
예, 한국가스공사와 이 한국전력의 막대한 누적 적자 때문입니다. 이 지난해 칠월 주택용 도시가스 요금이 십사 개월 만에 육 점 팔 퍼센트 올랐는데요. 이 가스공사에 따르면 이 원가보다 싸게 팔아야 하는 구조는 여전히 해소되지 않았습니다.